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영어회화 미국 드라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정확하게는 제가 2013년 3월달에 쓴 영어회화 책 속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6개월가량 자, CNN 뉴스를 진행해 오고 있는데 자, 같이 비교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15번까지 자, 15개 문장 준비했고요. 한 문장씩 읽고 해석해드리고 그리고 끝에 가서 추가적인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How can you say that? 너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니? Number 2. I am upset. 나 화났어. Number 3. Are you kidding me? 너 농담하는 거니? Number 4. Go ahead. 자, 어서 해보세요. Number 5. Horrible things happened to her. 끔찍한 일들이 그녀에게 일어났습니다. Number 6. How can this happen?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Number 7. The time is now. Why wait? 시간은 바로 지금이야. 왜 기다리는 거니? Number 8. Clock is ticking. 시간 가고 있어. Number 9. Enough is enough. 자, 더 이상은 못 참겠어. Number 10. Two separate incidents. 두 개의 별개의 사건들. Number 11. I'll fight tooth and nail to prove my innocence. 나는 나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자, 최선을 다해 싸울 겁니다. Number 12. What can you tell us? 당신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 수 있나요? Number 13. Do the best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봐. Number 14. Where have you been? 당신 어디에 있었습니까? Number 15. We need to think carefully. 우리는 자, 세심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의 문장들입니다. 자, 그리고 살펴보면 자, 9번 표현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9번은 자, CNN 뉴스에서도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자, 12번도 마찬가지 자, CNN 뉴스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들입니다. 그리고 자, 11번은 굉장히 고급진 표현입니다. 자, fight, tooth and nail. 제가 아마도 토론 같은 데서 본 것 같은데요. 자, tooth가 이빨이고 nail이 손톱이죠. 자, 이빨과 그리고 손톱을 사용해서 싸우겠다. 최선을 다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자, 8번도 자, CNN 뉴스와 드라마에 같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의문 표현들이 많이 보이죠. 자, 1번도 의문문, 그 다음에 3번도 의문문, 그 다음에 6번도 의문문, 그 다음에 12번, 그 다음에 14번도 의문문인데, 자, 형태를 살펴보면 1번 보겠습니다. How, 의문사 맨 앞에 나옵니다. 끊어버리면 can, 조동사 의문문입니다. 자, 6번도 마찬가지 의문사 how를 끊어버리면 can으로 시작하는 조동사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자, 12번도 의문사 what을 끊어버리면 can으로 시작한 조동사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14번은 의문사 끊어버리면 현재 완료 의문문입니다. 그리고 3번은 be동사로 시작하는 be동사 의문문입니다. 자, 늘 자, 의문문 형태는 be동사 의문문, 조동사 의문문, 일반 동사 의문 이런 형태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의문사가 맨 앞에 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자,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자, 7번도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The time is now. 자, 시간은 지금이다. 바꿔서 now is the time to. 지금이 뭐뭐 할 때다. 이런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13번도 자주 사용된 표현입니다. 그리고 자, 15번은 제가 이런 형태가 여러분들 패턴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Need to think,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Need to know, 알 필요가 있다. 자, 1번부터 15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드렸고요. 자, 통째로 외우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외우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에게 일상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잘 눈여겨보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